김용교수의 기도터 순례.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의술과 약술이 아주 강한 기도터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 이 예전에는 활터였던 이 백호정이라는 곳을 나왔습니다. 바로 제 뒤편에 보이는 곳이 바로 이 백호샘이 되겠는데요. 이곳은 조선시대 한양의 5개 중에 한 곳인 유명한 활터였습니다. 이 활터 옆에 정자도 지어놓고 그 다음에 이 물을 마시러 오는 사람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전국 팔도에서. 이유는 이 유래가 이 인왕산에 사는 백호 호랑이 새끼가 절룩거리면서 이곳을 들어가는 것을 사람들이 목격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와서 찾아봐도 안 보였었는데 며칠 만에 다시 호랑이가 멀쩡한 모습으로 산으로 올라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며칠 전에 쩔룩거리면서 내려왔던 새끼 호랑이가 멀쩡해서 올라가네. 그러면 저 안에 뭐가 있을까 하고 뒤져봤더니 이곳 샘물이 보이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 샘물이 의술과 약술에 좋다고 소문이 납니다. 그래서 이게 백호샘이 되었고요. 이 백호샘 주변 경관이 좋아서 이곳에 활터를 세우고 그 다음에 정자도 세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정자는 없어졌습니다. 이 정자가 이 허물어지는 일이 발생을 하는데요. 조선 일제시대 때 동아일보 기사에 보면 이 정자가 쓰러졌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그 후에 정자는 다시 세워지지는 못했고요. 지금 현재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래도 이 뒤쪽에 보이는 용궁만은 살아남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물을 먹고 고쳤다는 사람들이 많아서 전국 팔도에서 환자들이 많이 몰렸다고 합니다. 이 물을 먹기 위해서. 근데 특히 제일 효능이 높았던 것은 그 당시에 난치병이죠. 폐병 환자들이 상당히 와서 많이 이 물을 마시고 나았다는 분들이 계셔서 소문이 나서 전국 팔도에서 이 물을 먹기 위해서 왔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현재 이 물은 관리가 되지 않고 있어서 아마 식용은 불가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와서 이렇게 기도드린 분들에 의하면 의서가 약술이 센 기도터로 이렇게 내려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 여신보다는 남신의 성격이 상당히 강한 곳이기도 합니다. 김용 교수의 기도터 순례, 오늘은 그 특별한 곳에 나왔습니다. 이 백호 호랑이와 관련된 이 기도터인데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또 김용 교수의 기도터 순례 계속 이어집니다. 함께 구독하시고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관심 함께 가져주시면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김용 교수의 기도터 순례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마치기 전에 깜빡했습니다. 이 주소를 찍고 찾아오면은 편하게 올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우리 기도객들은 경복궁역 서울 지하철 3호선 경복궁역에서 이곳까지 마을버스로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마을버스로 이렇게 들어오는 간략한 방법을 뒤쪽으로 영상을 붙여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용 교수의 기도터 순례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서울 지하철 3호선 경복궁역 3번 출구로 나와서 마을버스 정류장에 있습니다. 이 정류장에서 종로 9번 마을버스를 타면 됩니다. 이 마을버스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인왕산의 천양암 기도터, 석굴암 산신각, 마애불, 그리고 장희빈 허공기도터, 이곳을 찾아갈 때 이 차량을 갖고 오지 않았을 때 타고 갈 수 있는 매우 중요한 교통수단입니다. 종로 구립 박물관에서 내려서 길을 건넙니다. 그러면 세븐일레븐 슈퍼가 있고요. 그리고 이 길을 따라서 직진을 하면 되겠습니다. 가는 도중에는 그 재밌는 조각상들이 있는 연립주택들이 있고요. 조금 더 들어가면 옛 유치원 자리가 나오는데요. 재밌는 그 그림들이 많이 그려져 있었는데 지금은 볼 수가 없습니다. 이 길을 따라서 끝까지 올라가면 바로 백호정 그 기도터가 나오게 됩니다. 차량으로 갖고 왔을 때는 이곳에 바로 주차를 하면 되겠습니다. 계단을 올라가면 바로 백호정 기도터가 되겠습니다.